오늘은 여선지자 안나의 믿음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대림절기를 지나고 있는데 오늘이 대림절 마지막 주 네 번째 주일입니다. 여러분, 대림절은요, 기다림의 절기입니다. 누구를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기다릴 때 막 짜증나십니까? 아니면 설렘이 있습니까? 아, 진짜로요? 저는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약속 시간보다 항상 먼저 가거나 이제 딱 맞춰가거나 그러, 그러고 누가 이렇게 연락이 안 되고 막 기다리면 막 화가 나고 막 그래요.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근데 제가 기다리면서 화 안 낸 적이 있었습니다. 언제일까요? 네, 어떻게 잘 아시네. <laughs> 저희 아내하고 연애, 제가 스물다섯에 연애를 처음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연애할 때 저희 아내는 시간을 잘 안 지키더라고요. 저는 이제 첫 연애니까 <laughs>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미리 가서 이제 기다렸는데, 예, 근데 안 와요. 이십, 삼십 분 기다리면. 근데 화날 법도 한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설레이더라고요. 만나니까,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시간들은요, 짜증나는 시간들이 아니라 설렘의 시간이고, 어, 다시 오실 주님 만난 그런 기대감에 어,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어, 구약의 선지자들은 메시아에 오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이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때가 찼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메시아, 당신의 아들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우리는 지금은 다시 오실 예수님, 예수님 꼭 다시 오시거든요. 언제 오실지 모르겠지만 그때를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리라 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비록 늦어지고 어, 그런 약속의 시간이 더뎌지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은 기다림입니다. 믿음, 믿어야만 기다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믿음이 없으면 에이, 안 오겠지 하고 그냥 포기하고 맙니다. 믿음이 강하다는 것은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렇게 간절히 주님을 찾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을 다 만나 주셨습니다. 성령의 은사도 기도의 응답도 천국도 사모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믿음을 갖고 사모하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래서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맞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또 우리 주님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칠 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 어떤 형태를 이야기합니까?
갈급함, 간절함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응답을 갈망하면서 기도하면 구하는 이는 받고 찾아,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메시아의 오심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바로 안나라는 선지자입니다. 오랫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로 주님을 기다리던 그가 마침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해 성전에 들어온 예수님의 부모와 성탄한 아기 예수님을 만나요. 안나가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에 이 제사장 시므온이 먼저 예수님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도 아이가 태어나면 처음 교회에 나옵니다. 그러면 처음 나온 교회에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잘 모르세요? 우리 서윤이도 태어났을 때 김선희 권사님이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교회 나왔으니까 아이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줬어요. 이건 세례랑은 또 다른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요, 갓 태어난 아기를 안고 성전에 와서 정결 예식을 하는 부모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부모 요청에 의해서 제사장이 이 아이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나는 이 시므온이 성탄한 예수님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품에 안은 아이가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을까? 네. 어떻게 알았을까? 뭐 알려줘야 알지 않겠어요? 안나는 선지자잖아요. 하나님 성령님이 안나에게 알려준 거예요. 저가 메시아다. 그래서 그때 알고 감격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때부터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이 성탄한 예수님에 대해 말하기를 시작했다고 오늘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 성탄한 아기 예수를 알아보고 그를 만나는 기가 막힌 복을 받은 이 안나 선지자 어떤 사람이었을까? 우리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자, 여기 보면 안나를 소개할 때 어느 지파의 누구의 딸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결혼하고 칠 년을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안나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
팔십사 세예요. <laughs> 뭐 고민 안 해도 돼요. 여기 나오잖아요. 팔십사 세라고. 그 나이가 적은 나이입니까? 많은 나이입니까? 어떻어요? 어떠세요? 네, 뭐 팔십사 세요. 뭐 우리 장석분 씨 안 오셨지만 장석분 집사님이 권사님들하고 같이 나들이 갔을 때, 아유 어린 나도 힘든데 어, 너희 드신 분은 어떻게? 아니 칠십, 칠십사 세인가 그러시죠 지금? 칠십팔. 이제 팔십 바라보시는 장석분 집사님이 자기가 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팔십사 세는 뭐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어린가요? 아니요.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많은데 성전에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결혼하고 몇 년 만에 남편을 잃었다 그래요. 칠 년 만에 남편을 잃었다 그래요. 빨리 남편을 잃었어요. 근데 지금의 시대하고 좀 달라요. 지금은 남편을 잃어도 여자 혼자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는요, 여자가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남편을 그렇게 빨리 여의었으면 재가하기도 쉽지 않아요. 결혼하기도 쉽지 않고 혼자서 생계를 이어가기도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는 여인이 바로 이 안나였습니다. 남편 없이 여자로서 먹고 살기 참 막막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은요, 건강을 잃고 신앙도 잃어버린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직업 잃었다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안 지켜줬다고. 하나님 나를 어떻게 할 수 있냐고. 반대로 어떤 사람은 건강을 잃었지만 신앙을 얻는 사람이 있고, 직업을 잃었지만 믿음을 더 얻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의 개념이죠. 그런데 안나는 하나, 남편을 잃었지만 하나님은 잃어버리지 않고 더 하나님과 가까웠던 여인이 바로 안나였습니다. 또 안나를 선지자라고 소개합니다. 저 성경을 보면 여자로서 선지자로 부름받은 사람 많지 않습니다. 찾아보면 구약에는 미리암, 드보라, 훌다 등이 있고 신약에는 빌립의 네 딸을 선지자로 소개합니다. 즉 신약에서 선지자로 소개한 것은 빌립의 네 딸과 이 안나 선지자가 유일합니다. 그가 어떻게 선지자가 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가 선지자로 부름받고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겨왔을 때, 그러다가 누굴 만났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안나 선지자가 메시아를 만난 신앙에 대해 세 가지로 설명하는데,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을 갖기 위해서 어떻게 안나처럼 해야 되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안나는요, 하나님의 성전을 소중히 여기고 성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라고 이야기해요. 이거를 헬라어로요, οὐκ ἀφιστάτω ἀπὸ τοῦ ἱεροῦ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οὐκ ἀφιστάτω는요, 그것을 위하여 떠나지 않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즉 이 말은요, 안나가 성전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겨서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남편을 잃었지만 그가 팔십사 세가 되도록 하나님의 성전을 소중히 여기고 거기서 떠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밤낮으로 기도하고. 자, 하나님은요, 예나 지금이나 성전에서 기도하며 사는 사람들을 축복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여기서 성전은요, 오늘날 교회를 생각한다면 교회를 가까이 하고 교회를 자주 찾는 것이 복된 일이라는 겁니다. 자, 성경에서 이 성전에서 늘 살다가 은혜를 입은 사람이 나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굴까요? 사무엘입니다. 자, 사무엘이 어떻게 태어났습니까? 기도로. 어머니 이름이 한나죠. 재밌는 게 뭐냐면 이 한나를 헬라식 표현으로 따면 뭔지 아십니까? 안나요. 히브리식 표현은 한나고 헬라식 표현은 안나요. 그 둘이 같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한나가 아이를 못 낳았을 때 성전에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너무 간절해서 하나님께 뭐라고 서원합니까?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 받으세요. 그리고 아이를 임신합니다. 아이를 낳으니까 아들이에요. 이 아들을 하나님의 약속한, 약속한 그대로 성전에다가 바칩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한테 이렇게 말해요. 내 주여, 나는 여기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도 이 아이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사무엘이 어디서 자랍니까? 성전에서 먹고 성전에서 자랍니다. 뭘 항상 봐요? 기도하고 예배하고 늘 이 모습을 바라봅니다. 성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중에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성전에서 자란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이 편에 보면 의인이 받는 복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종려나무나 백향목은요, 큰 아름드리 나무를 말해요. 백향목 같은 경우에는요, 잘 크면 사람이 한 아름으로 이 막 감을 수 없을 만큼 거대한 나무가 백향목이거든요. 근데 이 백향목 같이 성장하는 그 계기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집, 성전을 가까이 하고 성전의 삶의 뿌리를 내린 사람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임한다는 겁니다. 이 비밀을 알았던 다윗도요, 시편 팔십사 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또 이런 말도 해요. 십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성전이 얼마나 사모하는지 다시 이런 고백을 끊임없이 합니다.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 교회를 가까이 하는 사람 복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와 멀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여기 송촌교회 와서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뭐 같으세요? 교회에 사는 겁니다. 사택이 붙어 있어서. 처음에 왔을 때 사택을 수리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 지방에 있는 다른 목사님이 저한테 그래요. 그냥 사택을 얻으라고. 여기 있지 말고 얻으라고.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사택이 교회에 있으면 힘들다고. 그래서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주의 성전에서 하면 좋지. 그래서 저기 십삼, 십삼 년째 살고 있는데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우리 애들도 이사 가기 싫대요. 좋아요. 성전에 사는 게 좋아요. 내가 기도하고 싶을 때 얼마든지 와서 기도하고 늘 가까이에서 교회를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안나 선지자는요, 그의 평생을 성전에서 보내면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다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의 성전 늘 가까이 합시다. 왔다 갔다 하다가 교회 보고 어 교회 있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들어와서 기도하고 가세요. 우리 교회는 문 안 잠그잖아. 그죠? 가져갈 것 있어도 안 가져가겠지만 안 잠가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와서 기도하시고 주의 성전을 늘 사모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안나는 성전에서 밤낮으로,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안나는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그의 삶이었고 그의 사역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안나는 기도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우린 여기서 안나 선지자가 메시아 오심을 그토록 오랫동안 꿋꿋하게 기다리고 있었던 힘이 바로 기도에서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사람은요, 굉장히 연약한 존재입니다. 얼마나 약한지 몰라요. 그래서 수시로 실망하고 수시로 넘어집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지, 기도하고 은혜 받으면 이대로 살아야지, 세상 가운데 살면 어때요?
금방 잊어버리고 내가 용서하고 살아야지. 근데 그 사람 보면 아이고 이 화상 하고 또 화내게 되고, 내가 참아야지 하다가 그게 안 되는 것이 우리의 존재입니다. 그렇게 연약한 인간들이지만 재밌는 건 뭐냐면 기도하는 사람들은 강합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핍박과 박해도 이기고 심지어 죽음까지도 이겨냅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세상을 이길 힘과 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삶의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엎드려 내 아버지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가까이 찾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일어날 힘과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하윤이가 토끼를 하도 키우고 싶다 그래서 토끼를 이렇게 분양받아갖고 집을 져갖고서는 키웠어요. 근데 토끼가 한 마리가 죽었어요. 근데 얘가 갑자기 그러는 거야. 자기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기도했대요. 근데 토끼가 좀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랬다고. 그래서 어 이거 문제가 좀 심각한 거예요. 왜냐면 유치원에서 그렇게 가르쳐서 그래요. 예, 소원을 빌어라, 이야기해라. 요즘에 성탄절 다가오니까. 그래서 제가 예, 잠자기 전에 하윤아, 아빠가 할 말이 있어. 산타 할아버지 있게 없게? 그랬더니 얘가 눈치가 멀쩡하거든요. 없어. 그래 아직 없어. 산타 할아버지는 가짜야. 성탄절날 선물 누가 주게? 예수님이 준대요. 아니야, 아빠가 줘. 성탄절은 무슨 날이게? 그랬더니 예수님 생일이래. 그래, 그래서 성탄절은 왜 아빠가 너한테 선물 주게? 그랬더니 갑자기 막 고민 고민해요. 그래서 야, 예수님이 널 위해 오셨기 때문에 아빠가 너에게 축하, 축하의 의미로 선물을 주는 거야. 그랬더니 아, 좋대. 선물 주는 거 좋대. 그래서 야, 기도는 예수님한테 하는 거야. 예수님한테 기도해야 예수님이 들어주시는 거야. 그랬더니 아, 알겠대. 야, 산타 할아버지 가짜야. 그랬더니 알겠대요. 여러분, 이거 분명해야 돼. 세상은요, 기도의 주체를 바꿔버립니다. 아, 기도하라는 거예요. 빌라는 거예요. 주체를 바꿔. 조상한테 빌고 산타한테 빌고. 무슨 산타가 선물을 줍니까? 아빠가 주지. 할아버지 할머니가 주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삶의 위기가 왔을 때 우리는 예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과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하면, 기도하면 할 일이 생각나고요. 기도하면 우리 마음에 평안과 확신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는 누구보다 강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세상 권력이 강한 것 같고 돈의 힘이 강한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기도하는 사람들이 가장 강력한 사람입니다. 안나는 젊어서 남편을 잃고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다가 마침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정근모 장로님이라고 아십니까? 옛날 과학기술부 장로님이 그 장관을 지내신 분인데, 이분이 나는 위대한 과학자보다 진실한 크리스천이 되고 싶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분은 서울대 물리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의 미시간 대학교로 유학을 가서 육 개월 만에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천재입니다. 이분이 미국 생활하던 중에 자신의 열 살 된 아들이 신부전증에 걸렸다고 했어요. 그래서 자신의 신장을 하나 떼서 아들에게 이식을 해줬습니다. 근데 이식 부작용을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항생제 주사를 놓아야 되는데 이 항생제 주사를 맞으면 부작용이 일어나서 다른 부위에 다른 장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의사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항생제 주사를 놓을 수도 없고 안 놓을 수도 없는 그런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였어요. 그런데 아들이 그렇게 생사의 갈림길에 있을 때 교회에서 기도회에 참석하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로님이 좀 화가 났어요. 아, 자신의 사정을 알 텐데 이런 상황이 뻔히 아는데 어떻게 자신을 교회에 오라고 전화하는 것이 정말 야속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내가 교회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 정근모 장로님이, 아니 여보, 지금 아들이 이렇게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데 어떻게 지금 교회를 갑니까? 그랬더니 아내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보, 우리가 여기 있다고 아들이 낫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가 아들 옆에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지만 우리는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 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할 일은 없지만 하나님은 하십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두 부부가 손을 잡고 교회 갔어요. 그래서 교회 가서 간절히 기도하고 돌아왔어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염증 수치가 다 가라앉고 이 아이가 기적적으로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이 책에 간증을 해요. 여러분, 기도가 능력이고 기도가 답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은 안나에게 배워야 될 것은 기도로 기다리는 삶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세요. 목표를 정하고 하나님께 맡겼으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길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시 기도를 쉬고 있는 분 있습니까? 다시 기도를 회복합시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세상을 이길 힘과 지혜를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가 성탄한 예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린 안나 선지자에게 배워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해서 말했다는 것입니다. 자, 삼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자, 여기 보니까 두, 제가 빨간색으로 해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빨간색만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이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뭐냐면 감사하고라는 해당하는 헬라어는요, 안도몰로게이토라고 얘기해서 찬양하다, 감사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또 어떤 의미겠냐면 단호하게 신앙을 고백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안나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그냥 놀라서 나온 감사가 아니라 그 감사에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아주 단호하게 내 신앙을 하나님께 온전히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감, 그 감사가 그냥 자신의 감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이가 바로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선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예루살렘의 속량이라는 말, 좀 생소롭죠? 잘 모르겠죠? 이게 뭐냐면 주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가 오면 예루살렘을 구속하실 것이라 예언을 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메시아가 오면 자신의 죄를 속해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 속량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이 아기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진짜 만나게 되면 이 두 가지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두 가지 일, 뭡니까? 따라해볼까요? 감사하고 그에게 대해 말하고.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감격합니다. 왜? 그리고 감사합니다. 내 죄를 사해 주셨으니까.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있어요. 뭐예요? 이거를 참을 수가 없어요. 견딜 수가 없어요. 왜? 너무 좋으니까 누구한테 이야기할까요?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도날드 블루슈라는 분이 복음 전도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전도는 우리 견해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한 마음이 흘러 넘쳐서 나오는 표현이다. 정확하죠? 전도는요, 내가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곧 전도입니다. 감사가 넘쳐서 다른 사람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말하는 것. 여러분, 이렇게 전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감사, 그리스도 예수를 전할 수밖에 없는 넘치는 감사, 저 여러분에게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은요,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는 그날 하늘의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겁니다. 자, 성탄절마다 말씀드리긴 하지만 다른 절기와 다르게 이 성탄절은요, 온 세계 사람들이 기뻐하고 좋아합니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여기 나왔잖아요. 천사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들도 본능적으로 알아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알아요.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이 기쁨 소식이라는 것을. 근데 그게 참 복음을 안 받아들였기 때문에 모르는 거지. 다른 데도 찾으려고 하니까. 여러분, 이 성탄절 놀라운 은혜 사건, 우리의 삶을 바꾸는 이 사건, 우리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사건, 이 사건을 저 여러분의 사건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국의 워싱턴 대학의 토머스 홈스 교수가 사람들의 마음과 생활의 변화를 가져오는 때가 언제인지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마음과 생각이 변화됩니까? 언제 그런 계기가 옵니까? 조사했더니 어, 배우자의 죽음이 가장 큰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보통은 있을 땐 잘 몰라요. 근데 없으면 그 귀중함을 알아요. 그래서 삶이 바뀐대요. 그래서 이 배우자의 죽음이 굉장히 큰 충격이어서 그거를 백으로 봤대요. 백. 완전히 삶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다른 경우를 점수를 매겨봤는데 이혼의 경우, 남녀가 갈라서 이제 부부가 이혼했을 경우에 칠십삼, 임신했을 경우에 사십, 집을 옮겨서 이사했을 경우에 이십오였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김재원 집사님은 결혼하고 이사오고 임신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에 굉장한 지금 변화를 겪고 있는 거예요. 맞죠? 네, 맞아요. 지금 점수로 따지면 백 점이 넘어갑니다. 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크리스마스가 십이나 됐답니다. 십이. 그러니까 아무 연관이 없는데도 크리스마스 날이 되면 생애의 변화에 대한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 십이나 됐다요. 무슨 말입니까? 크리스마스가 사람들에게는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의미 깊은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만큼 전도하기 좋은 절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에도 예전에 성탄절날 좀 많이 오셨는데 요즘에 좀 덜 와요. 여러분 얘기하셔야 돼요. 성탄절이니까 교회 가자. 예배드리러 가자. 왜? 알아요. 세상 사람들도 성탄절은 예수님 생일인 거를. 그래서 예수님 생일이니까 교회 간다는 거를 다 압니다. 그래서 다른 절기를 안 와도 부활절날 성탄절날은 교회 꼭 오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여기선 소용없어요. 소용없어도 얘기하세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십사일날 되면 이제 선물 꾸러미 만들어서 노인정에 갖다 줄 거예요. 여러분, 안나 선지자는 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금식하며 기도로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다가 성탄 예수님 만났습니다. 그는 감격해서 하나님께 감사했고 모든 사람에게 성탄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이것이 성탄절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서 우리도 성전을 사모하고 성전에서 늘 기도하고 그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저 여러분 되시고, 또 그 감사의 은혜가 나에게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흘러 넘쳐서 우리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이번 성탄절에는 전도 좀 합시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성탄절에 전도합시다. 옆에 있는 분, 뒤에 있는 분한테 얘기해서 성탄절날 전도합시다. 그 여러분 요즘에는 환갑잔치, 뭐 칠순잔치, 팔순잔치 안 하잖아요. 예, 근데 예전에 할 때는 얘기해요, 안 해요? 잔치한다고. 특히 내가 그 잔치 가서 다 돈 냈어. 예? 그러면 여러분 얘기해요, 안 해요? 해요. 하지 말래도 할걸? 만나면은 내가 말이야, 아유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자녀들이 내가 팔순이라고 그냥 그렇게 차리네. 아유 그냥 얘기해. 그러면 어디서 하는데? 그러면 아유 안 와도 돼. 저희 금촌 어디서 해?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쵸? 예? 얘기 다 해. 그럼 우리도 얘기할 수 있잖아. 아, 이번 주 주일이 예수님 생일이야. 당신을 위해 오셨대. 예수님 믿어 천국 가는데 교회 와. 떡만둣국 끓여주는데. <laughs> 전도합시다. 예, 알겠죠? 전도합시다.